비교 표현 옛날에 막 뭐 원급, 비교급, 그 다음에 뭐 최상급 할 때 뭐 tall, taller, tallest 막 이런 거 있었잖아. 그치? 어, 그런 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쓸 수 있는 표현들 위주로 이 책에서 이제 배울 거란 말이야. 왜냐면 뭐 비교급, 최상급 만드는 거 이제 우리 이전에 다 배웠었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그냥 기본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봐봐. 우리 형용사나 부사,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애들을 원급이라고 한단 말이야. 예를 들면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뭐 tall 아니면 small, 그치? 이런 애들. 근데 얘네들을 우리가 비교급이라고 해서 조금 더라는 의미를 부여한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비교급이라고 해. 그래서 비교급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떻게 만들지? tall 같은 경우는 tall, ler, small, ler 이라고 해서 뒤에 뭐 붙여주냐면 er을 붙여줘.
월, 럴,
자, 그 다음에 최상급이라고 해가지고 자, 가장 뭐뭐한이라는 의미로 만들어져서 자, tall이라고 하는 친구 뒤에다가 우리가 뭘 붙여주냐면 이에스티를 붙여줘서 tallest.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smallest라고 붙여줘. 이게 기본이지. 근데 우리 몇 개는 간혹 가다가는 이알이나 이에스티를 붙여주는 게 아니라 뭐를 붙여줘? 앞에다가 more를 붙여주거나 아니면 최상급에서는 얘가 most로 바뀌어서 하는 애들이 있는 거지.
most,
이거 설명 안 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이 뭐가 있냐면 자, 비교급 뒤에는 무조건 우리가 뭘 써줘야 된다? 비교급 뒤에는
than,
그렇지, 뭐뭐보다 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than을 붙여주고요. 최상급 같은 경우는 최상급 앞에다가 뭐를 붙여줘야 돼?
the,
그렇지, 꼭 the를 붙여줘야 된다라는 거. 그치, 요거만 잊지 않으면 되는 거지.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그러면 이 원급이나 비교급 그리고 최상급을 가지고 어떤 표현을 쓸 수 있는가 지금 그걸 한번 배워볼 거란 말이야. 거기 한번 봐봐, 여기. 음. 자, 그래서 첫 번째 지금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자, as라고 하는 친구 두 명을 이용해서 as 원급 as야. 형용사나 부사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이 원급을 이용하면 뭐뭐만큼 뭐뭐한이라는 뜻을 가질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예시를 한번 봐봐. The musical was as good as I expected야. 그럼 해석 어떻게 하면 돼?
뭐뭐 한 만큼 뭐뭐
어, 뭐뭐만큼 뭐뭐한이니까 그 뮤지컬은 내가 예상한 만큼 음, 좋았다.
지금
그렇게 해주면 되겠지. My girlfriend likes video games as much as I do야. 그럼 뭐야? 내 여자친구는 내가 좋아하는 만큼 똑같이 비디오 게임을 좋아한다라는 거지.
비교급
그치? 그러니까 동등하다 뜻이야. 뭐뭐만큼 뭐뭐 하다. 그런데 뭐뭐만큼 뭐뭐 하지 않다. 우리가 부정형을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면 자, 이 as, as 요 앞에 있는 as 앞에다가 뭐 붙여주면 돼? not을 붙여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not as as b 이렇게 간다라는 거지. 그럼 봐봐. He is not as rich as his parents. 그럼 뭐야? 그는 그의 부모만큼
부자이지 않다.
부자이지 않다. 그렇지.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에 예시가 두 개가 있잖아, 이하나. 그러면 내가 예상한 것만큼 재밌지 않았다라고 하고 싶어. 그러면 어디에 not을 두면 돼?
Not as good as.
그치. 여기 사이에다가 not을 넣어주면 되겠고. 그러면 여기 밑에다가는
Not as much as I do.
My girlfriend likes video games not as much as I do. 오케이? 됐죠? 어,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어, 그, 잘했어. 자, 그 다음에 밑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밑으로. 자, 나왔어, 드디어. 비교급 뒤에는 당연히 뭐가 붙는다? than이 붙는다. 어, 그래서 뭐뭐보다, 뭐뭐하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거. 자, 그래서, 자, Adrian is taller than his older brother 이라고 되어 있어. 그럼 뭐라는 거야? Adrian은 그의 형보다 크다. 비교급 than. 비교급 뒤에는 무조건 than이 온다라는 거. 자, 비교급을 만드는 표현이 기본적으로 er을 붙이기도 하지만 지금처럼 이음절 이상인 경우 아니면 ly로 끝나는 뭐 부사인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다가 more를 붙여준다라는 거. 그치? 그래서 비교급 than. 자, 요게 중요해. 지금 여기. 이게 중요한 거야. 여기까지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라서 정리를 하는 거지만 요게. 자, 여기 지금 하나가 빠져있거든? 그래서 자, even still 이 친구가 빠져있던 거. Still, a lot, far, much 요거 다섯 개가 바로 무슨 역할을 하느냐? 비교급을 강조해준다라는 거야. 자, 봐봐. 우리가 여기 원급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 희연아. 엄청 크다, 매우 크다. 우리 뭐라고 얘기해?
Very.
Very tall이라고 하지. 마찬가지로 자, tall 앞에다가 우리는 뭘 붙여주면 돼? Very. 얘가 이 tall을 강조해주고 있단 말이야. 그치? 그럼 봐봐. 여기서 우리가 강조를 한번 해보자. 자, 안드리아는 형보다 크다인데 훨씬 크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 그러면 비교급 앞에다가 우리가 very를 넣으면 될까 안 될까? Very taller. 안 돼. 이 very는 원급만 강조해 줄 수 있어. 그럼 비교급을 강조해 줄 수 있는 애가 누구냐면 바로 even, still, a lot, far, much 다섯 개라는 거지. 오케이? 어, 그래서 봐. Even taller, still taller, a lot taller, far taller, much taller 다 돼. 아무거나 골라 쓰시면 돼요. 어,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애는 요거 다섯 개밖에 없다. 됐죠? 어, 요거 꼭 외워놔야 돼. 머릿속에. 꼭 외워두시고. 자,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최상급으로 한번 가보자. 자, 아까도 우리 정리하면서 얘기했지만 최상급 앞에는 무조건 뭐가 붙는다? 그렇지, the가 붙는다. 자, 그래서 the를 꼭 써주시고 그 다음에 최상급 뒤에 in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올 수도 있고 of라고 하는 전치사가 올 수 있어. 이 전치사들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범위를 제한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그 중에서 어떤 범위 중에서 최고다. 이렇게. 그래서 특징이 뭐냐면 in 뒤에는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주로 장소가 나오거나 자, 단수명사가 나와. 단수명사. 장소나 단수명사가 나와. 자, 근데 of 뒤에 of 뒤에서는 쉽게 그냥 복수명사가 나온다라고 보면 돼. 복수명사. 어.
비교의 대상, 즉 복수명사 나온다고 보면 돼. 자, 그래서 예시를 한번 봐봐. 자, it is the most popular song in Korea. In 뒤에 뭐가 나왔어? 장소 나왔지. 단수명사. 그쵸? 네, 밑에 봐봐. I am the oldest girl of all my cousins야. 자, 뭐야? of 다음에 누가 왔어? 비교 대상, 즉 복수명사가 나왔다라는 거. 그치? 뭐 지금 최상급 앞에 the가 쓰인 거는 말 안 해도 알겠지만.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또 별표 들어갈 게 있지. 바로 여기 밑에 우리 표현 배울 수 있는 거. 자, the 플러스 최상급. the랑 최상급은 짝꿍이니까 얘 뒤에 자, that이 생략돼 있다라고 보고 주어 have ever pp. 자, 이게 나오면 뭐야? 지금까지 뭐뭐 한 것 중 가장 뭐뭐 하다. 그럼 이 음식은 내가 먹은 것 중에 가장 맛있다. 어떻게 하면 돼? This food is the most delicious. 자, I've I've ever had 이렇게 하면 되겠지. I've ever had. 그럼 뭐야? 내가 여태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는 음식이다. 그치? The 최상급. 자, 여기에 that이 생략돼 있다라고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어랑 have를 합쳤지? I've ever pp had. 그치? 어, 여태까지 뭐뭐한 것 중 가장 뭐뭐하다. 요거는 꼭 알아두면 되는 거야. 됐어요? 여기까지 질문. 없즘?
저, 그 최상급 다음에는 단수든 복수든 아무거나 와도 돼요.
어. 단수도 복수든 아무거나 와도 되냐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Korea나 my cousins처럼 그냥 단수 복수 아무거나.
응. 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in이 오면 대부분 장소가 나오겠지? 의미적으로. of가 나오면 비교 대상이 나오는데 특징을 봤을 때 장소를 우리가 복수로 잡지 않잖아. Korea를 Koreas라고 하진 않잖아. 그치? 비교 대상들은 당연히 여러 명 중에 하나니까 그 여러 명은 복수형이 되겠지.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하는 거야. In 뒤에는 단수, of 뒤에는 복수명사가 온다. 이렇게 외워도 상관은 없다라는 거지. 오케이? 응. 자, 그 밑에 철갑 좀 풀어주세요. 철갑 다 풀었죠? 어, 아파서 어떡하냐. 아플 때 초콜릿 먹으면 빨리 나으니까. 자, 투엑스. 자, 다음, 복충. Go go. 어, 또 잡았어? 나 놓친 줄 알았는데 잡았어? 야, 또 산다고, 살라고 또. 우리 이한이 또 본능적으로 산다고. 자, 답 좀 불러볼까요, 그러면? 자, 체크 한번 해볼게요. 지금. 많이 없어졌어. 어디 갔어? 자, 구십사 쪽. 어허. 자, 부를게요. A, B, A, C. 다 맞았어? 오케이. A, B, A, C. 자, 옆에 스텝 일만 한번 다시 또 풀어보자. 스텝 일. 스텝 일까지만.
다 풀었어요? 음, 그럼 채점 해볼게요. Soft, even, more, most boring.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요거 선생님이 지금 프린트 줬을 거야, 이하나. 어, 다 잘라가지고 가서 붙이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 우리가 봐서 알지? 불규칙 변화. 그치? 예를 들어서 good, better, best. 비교급, better. 최상급, best. 그치? 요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다 알아둬야 돼, 네가. 오케이? 예를 들어서 well, better, best.
네.
뜻까지. 지금 어, late 한번 봐볼래? late, later, latest는 시간적인 차이란 말이야. 거기서 latest는 최근에라는 뜻이지. 어, 가장 최근에. 근데 그 밑에 거 late, latter, last 같은 경우는 뭐야? late 늦은, latter 후자, last 마지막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순서상인 거. 이 의미 뭔지 알겠어? 응, 그거를 외워가지고 오세요. 다음 시간에 체크 한번 해볼게.
네.
여기서 일단 읽어보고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해보고.
근데 이게 왜 불규칙이에요? fewer 같은 거는 그냥 few, er, er이랑 est 붙인 거 아니에요?
음. 음, 여기는 그냥 이거 넣어놓은 거야.
음.
그냥 여기 넣어놓은 거예요. Fewer, fewest. 됐지? 그러니까 이거를 little, less, least하고 비교하려고 해놓은 거야. 수와 양. 수와 어떤 건 수고 하나는 양이니까. 오케이? 음. 요거는 꼭 외워오시고 어, 혹시 잊어버렸을까봐 참고로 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구십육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구십육 쪽. 어, 여기 이제 우리가 외울 표현들이 좀 나오지. 쫙쫙쫙 나와주지. 어. 자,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자, 배울 표현이 뭐냐면 자, 에, 자, as 원급 as 우리가 뭐뭐만큼 뭐뭐한 처음에 배웠지. 근데 그 앞에 배수사. 배수사라는 게 뭐냐면 몇 배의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야. 뭐 예를 들어서 두 배, twice, 세 배, three times 이런 애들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런 애들을 써주고 나서 as 원급 as의 표현을 써주면 자, 몇 배로 뭐뭐한이라는 뜻이 된다라는 거지. 그럼 봐봐. This pen is three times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배수사. 그치? 얘가 세 배라는 뜻이니까. 배수사 as 원급 as야. 그럼 뭐라는 거야? 이 펜은 초콜릿 먹다 죽는 거 아니죠? 어. 이 펜은 저 펜보다 세 배나 더 비싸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오케이? 어, 세 배만큼. 세 배로?
싸다.
어, 싸다 싸다. 미안합니다. 어, cheap을 비싸다 들어봤네. 세 배, 세 배만큼 싸다. 자, 그러면 얘랑 똑같은 표현으로 바꿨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다라는 거야? 바로 옆에 나와 있지. 배수사 그대로 써주고 비교급 than으로 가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밑에 똑같은 표현 나와 있지. This pen is three times 배수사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cheaper 얘는 비교급으로 바뀌었지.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와서 비교급 뒤에는 than이 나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얘랑 얘랑 지금 의미가 어떻다는 거야? 똑같다라는 거야. 됐어요? 어. 자, 그러니까 공식이겠지. 배수사 as 원급 as는 자, 배수사 비교급 than과 똑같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지. 이해됐죠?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표현. 이건 또 쉬워요. 그냥 표현이야. 자, as 원급 as possible 가능한 한 뭐뭐 하게 라고 해석해주면 돼. 봐봐. I'll be back as soon as possible 라고 되어 있어. 뭐야? 가능한 한 soon, 빨리 돌아오겠다라고 하는 거지. 자, as 원급 as possible은요. 자, as 원급 as 주어 can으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이 주어 can이 한마디로 뭐가 되는 거야? possible이 되는 거겠지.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됐죠? 공식이니까 그냥 이해로 이렇게 형식적으로 이해하면 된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영어에서 줄여서 이렇게 쓰잖아. ASAP 이렇게 쓰잖아. As soon as possible. 맞어? 그죠? 어. 뭐 약간 엄청 공식적인 곳에선 쓰진 않지만 어쨌든. 자, 그 다음 세 번째 우리가 배울 표현이 뭐냐면 비교급 and 비교급이라는 거. 해석은 점점 더 뭐뭐한이라고 해석이 된다라는 거지. 그럼 봐봐. 자, sadly 슬프게도 his condition 그의 상태는 is getting worse and worse야. 비교급 and 비교급. 자, 그럼 어떻게 됐다는 거야? 그의 컨디션의 상태가 점점 안 좋아졌다.
안 좋아요.
악화되었다라는 거야. 점점 악화되다. 봐봐. The reality show is getting more and more interesting. 자, 그 리얼리티 쇼는 리얼 버라이어티 쇼는 점점 재밌어졌다.
재밌어.
비교급 and 비교급. 어려워? 안 어렵지? 되게 쉽지? 그냥 이거 그냥 딱 이 공식대로 표현을 하는 거니까 의미를 보고 표현, 어, 표현을 외우면 되겠지. 그 다음에 자, the 비교급 이렇게 하면 되겠다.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컴마 the 비교급 주어 동사 이렇게 보면 되겠다. 그럼 뭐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점점 더 뭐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뭐뭐 해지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는 거지. 그지? 그럼 봐봐. The more one has, the more one wants야. 무슨 뜻이야?
가진 사람이 더 가지고 싶어.
그렇지. 하나를 가지면 더 가지고 싶어 한다라는 거야. 그치? 가진 놈이 더 한다. 그죠? 그지? 있는 놈들이 더해요. 이런 말 할 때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예시로 하나만 더 들어가 볼까? 이거 뭐야? The longer you stay, 어, the longer you stay here. 어떻게 돼? 어. The longer you stay here, The closer, the, the closer you get to each other. 자, 이렇게 한번 적어보자. 자, 좀 길어졌지만 the 비교급, 자, 주어 동사 나왔고 the 나왔죠? closer 비교급, 주어 동사 지금 나와졌잖아. 그치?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너가 여기에 더 머물수록 너는 다른 사람들과 더 가까워진다.
이 더 가까운 가까운
이렇게 되는 거지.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표현이랑 여기 표현이랑 약간 비슷하다라고 보면 되는 거지. 오케이? 이해됐어요? 음. 이렇게 꼭 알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얼마 안 남았어, 이제 표현. 봐봐. 자, one of the. 이거 뭐 많이 나왔잖아, 이거 내신에서도, 그치? 자, one of the 다음에 당연히 the니까 최상급 나와주고 뒤에 무조건 무슨 명사가 나와야 된다? 복수명사가 나와야 돼. 이건 진짜 알아둬야 돼. 그치? 자, 무조건 복수명사, 무조건 복수명사. 그래서 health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in life야. 오케이? 그러면 음. 자, 그냥 말을 만들어 본 건데, 자, one of the best ways is are. 자, 동사를 골라야 된대. 일 번, 이 번. 자, 어떤 게 답이 될까? 지금은 이 표현이 one of the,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가 주어로 온 게 아니잖아. 그치? 이럴 땐 상관이 없어. 신경 쓸 게 없어. 근데 만약에 얘 자체가 주어로 와서 우리가 동사를 골라줘야 된다. 그럼 누가 답이야?
R
are이 답이에요?
E R
is가 답이에요? are? 지금 막 다 넘어오고 있는 거지, 대답에. 답은요? is입니다. 엄청 중요해. 왜? 얘가 복수명수니까 당연히 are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지금처럼. 그치? 여기에서 주어는 one이야, one.
음.
음, 봐. 가장 좋은 방법들 중 하나는 이잖아. 그치? 얘가 주어니까 당연히 동사는 뭐가 와야 돼? 단수가 와야 돼. 오케이? 그거 꼭 알아야 된다. 이 표현이 주어로 오면, 자, 동사는 무조건 무슨 동수? 아, 동사? 단수 동사가 와야 되는 거야. 단수 동사. 이해. 머릿속 넣어놔야 돼. 이거, 이거 저기 수능문법에 많이 나오는 거야, 이거. 알겠지? 어. 단수 동사 찾는 거. 그래서 일부러 얘기한 거야. 이제 앞으로 고등학생이 되실 우리 이한이께서, 그죠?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요거.
자, 의미는 최상급인데 최상급을 가지고 최상급 의미를 만든 게 아니라 원급과 비교급을 가지고도 우리는 최상의 의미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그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최상급을 써주면 되겠지. 그래서 자, Algeria is the largest country in Africa야. 그치? The largest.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도시 나라는 알제리아다. 그치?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자, 어떻게 또 표현할 수 있냐면 자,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 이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거. 봐봐. 자, Algeria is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 country in Africa. 즉 뭐야? 알제리아는 아프리카에서 다른 어떤 나라보다 더 크다. 그럼 뭐야? 가장 크다게 되겠지. 자, 이거 외워주세요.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가 자, 최상급의 의미라는 거 꼭 외워주세요. 최상급의 의미. 자, 그 다음에 똑같은 표현으로 또 하나 뭐가 있어? No other. 여기서 other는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no other country in Africa is as 원급 as 나와 있지. 이렇게 부정주어로 해서 as 원급 as 써도 얘도 뭐다? 최상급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자, no other는 똑같아. 부정주어 똑같아요. 자, 비교급 than 써줘도 상관없다라는 거지. 그치? 그럼 봐봐. 자, 여기에서 최상급의 의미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이제 첫 번째, 말 그대로 최상급을 이용해라. 그치? 두 번째는 뭐야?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 세 번째는 자, no other as 원급 as. 그치? 자, 네 번째는 no other 비교급 than. 됐죠? 음. 여기서 하나만 더 말해주고 싶은데. 하나 더. 하나 더 적어보자. 자, 적어보세요. 자, 비교급을 써줘. 음. 비교급 쓰고 비교급 than all the other. All the other 다음엔 복수명사야. 지금 얘가 뭐랑 똑같나라고 보면 되냐면 이거야. 얘랑 똑같아. 여기다가 적어줘도 될 것 같아. 자, 비교급 than any other 단수명사를 또 우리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지금 저기서 쓴 것처럼 다시 쓸게. 비교급 than all the other. All the other 복수명사. All the other 복수명사. 이렇게 써줘도 된다라는 거지. 그지? 음. 그래서 봐봐. 저걸 바꿨으면 Algeria is 어떻게 되는 거야? Larger than all the other countries in Africa 라고 바꿔주면 되겠지. 됐어요? 어. 요거는 여기 나온 페이지는 다 공식이니까 요거 다 외워가지고 오세요. 다음번에 퀴즈 요걸로 볼게. 오케이? 어, 밑에 그러면 퀴즈 한번 풀어보자. Check up. Check up 한번 풀어볼게요.